선풍기 아줌마 오부작 때문에 어떠한 비대 광고가 생겼냐? 김수환 추기경이 여성, 여성 호르몬 자체 방을 평생 쳐다보고 끽끽대고 이, 이걸 딱지를 못 하고 갔어. 쉽게 말해서 여성을 쳐다보면서 흥분하는 아래에 스콜라라고지 자기 좆. 그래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성, 희롱 같은 말미암아 십 기를 넘기지 못하고 사망해. 그리고 이것만 또 죽여. 당신의 집안에 김수환 추기경이 나왔어. 같은 부모의 묘에서, 집안에서. 근데 목사가 있고 또 하나 남았어. 신부님. 그걸, 그걸 보고 마리아라고 해요. 근데 얼마나 가짜냐. 당신의 집, 집 직책이 김수환이면 세계가 알아줬어. 그리고 지금 현재 목사라고 하면 한 동, 아파트 이건 가, 가짜는 생각도 아니야. 한 시, 한 시가 알아줘. 근데에서 남의 집 잠자는데 여성이건 남성이건 취재한답시고 옷을 빤스를 벗어, 벗어서 잠, 잠을 잘 수도 있고 한 세상 밥을 먹고 사는데 교직이 내가 노동운동가도 아니고 사람을 죽인 자도 아닌데 그렇게 취재해가면서 사는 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조촌동에 내려와서 실제 말해서 내 집에 씨씨티비 카메라는 내가 다룰 수 없다라고 말을 했어. 내가 그리고 매를 맞아. 매를 맞고 주차장에서 이렇게 이윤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너 같은 인심한테는 몰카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알려줘. 그러나 생은 내가 조촌동에서 나와서 실제 경찰 아저씨가 잡지 못하는 모든 것을 눈으로 보여줘. 실제 아저씨 카메라 하나를 제출을 해가라 해, 해, 해가면서 사람을 목을 누르고 이 머리를, 응? 목을 눌려서 바닥에다 쳐야 됩니까? 경사 수뿐이야. 그래서 인간 세상은 당신의 교회에서 아니면 김수환 추기경처럼 이 성당에서 실제 말로 경비를, 경비를 경찰복을 입히고 둔갑을 시킬 수가 있어. 그래서 성향은 낮추지만 내가 실제로 내 나라의 의조리 사람을 죽이는 사람을 잡아다니는 경찰이 옷을 입고 도움을 준다 그러면 그거는 진짜 사이코고 살인자고. 그래서 결망님은 내가 순복음을 나왔지만 이미 순복음을 나왔다는 이유는 내가 그 자리에 가서 당한 게 있어. 내 물건을 갖고도 어, 가져가라고 놔두고도 선고가 내가 잊어먹었으므로 그 카메라 앞에 놓고 가라고 한 것이 경비요. 그 경비가 내가 갖고 간 물건을 여기다 놓고 그리고 예배를 참석하라고 알려줘. 그러나 물건 없어질 것이라는 것은 의심도 말라고 그래. 그래서 의심만 한번 않고 거기다 놓고 가서 예배를 보고 내려왔는데 내 물건이 없어졌어.
그래서 이미 이천 년도에 그런 일이 한 번 있어서 겸손하지만 그 자비처럼 내가 언제 언제 어느 때 스트레스를 받듯이 내가 산 물건을 너무나 한번 잊어, 잊어보지도 않고 입어보지도 않고 써보지도 않고 버린 게 실제 금만 해도 어마어마해. 그래서 그거를 즐기고 실제로 말해서 그 집에 경비로 오부작 선풍기 아줌마가 이렇게 텔레비에 나왔다고 그래서 보관을 내 실제 근처에서 하면 그거는 자막이 더러운 행실이지. 그렇게 해서 사람이 내게 아니면 가지를 말고 줄 것이 있으면 주는 게 현실. 그래서 내가 실제 이 나라 현법상 내 뜻이 아니지만 나는 실제로 이 여성들한테 뺏긴 돈이 어마어마해. 그래서 감개무량하게 사람이 돈 한 푼도 없이 여기까지 걸어온 것만 해도 나는 내 생에 자축해. 그래서 돈 받는 날로 내가 세 명을 허리라 한 게 아니라 이런 추기경 같은 자리, 목사 같은 자리, 경비가 운영하는 방식, 체불, 경찰이 알아주는 특검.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왔던 길이 이천 년도 수성동 객찬공이처럼 실제로 내 주변에 있던 중국성에서 이미 일단락에 떨어져서 가짜않게 좋게 내 모든 계좌번호에 삼성 휴먼테크 티비 나온다 이거요. 그것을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치료를 받게 놔뒀을 때 가망이, 내 가망이 실제 가압류라도 경제가 이렇게 들어온 세월은 처음이다. 애쓴 보람이 결국은 정신치료 이중으로 받으면서 죽으라는 세평을 내렸길래 내가 실제 간사하고 더럽고 애처로워도 이것은 사람이 물건 던지듯 분명 군산시에서 나를 사망을 너무 기다린 자가 실제 교직이라는 걸 알면서 내가 더 한번 꾹 참고 걸어가리라 마음먹어서 엊그저께 실제로 말해서 세월호 비추가 아니지만 세월호를 알기도 전에 그 학생이 그 선생한테 존먹어라를 이렇게 발송을 했더만. 이 발송을 하고 그 선생이 실제로 사람을 불러서 차 한 잔을 마시고 새롭게 나하고 데이트하는 것처럼 차를 몰고 드라이브를 하다가 그 안에서 선생이 생각 없이 내가 이미 방에서 당했던 삼북동 그 아주머니 한 행실 느닷없이 내가 죄도 없어 제출을 하고 한 것도 없이 나는 지금 내 성약으로 내가 보내다가 얘기를 해. 근데 이것을 갖고서 남한테 말할 것도 없고 나처럼 모르는 사람도 있어. 그 사람이 왜 이렇게 제출을 해서 왜 맞았나. 근데 나는 삼북동에서 한 마리 그만돼. 스마트폰이 있었어도 나는 이 돈을 들어가기에는 내 현금이 너무나 쓰라렸어. 그래서 마지막 최종 가는 실제로 말해서 그 모든 게 포함이 되지만 현금도 현금이지만 이 집은 내 딸만 선풍기 아줌마로, 아줌마로 이 오부작에 나왔어도 얼굴이 너보다 풍신났어도 내 딸만 이렇게 나오라는 아주 못된 병이 실제로 교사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곳에 가서 너를 다시 만나면 그것을 실제 내 본입발의 실향, 그 많은 세월 순식간에 쉬어보지도 않고 못을 바꿔서 치료랍시고 다시 돌아오면 결말은 내 자식이 생기고 이세가 생겨서 내가 당신을 내 집에 있는 고모로 못 받아주겠다고 실제로 말해서 연애할 때 한 약속을 지키게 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은 인간 세상 고아는 고아는 늙지도 않이. 왜? 부모가 부모 걱정도 안 해. 곁에서 안 살았기 때문에 단체의 심의로 단체의 힘으로서 고아, 고아는 걱정 없이 사는 건 내가 처음 봤어. 그래서 인생살이 내 부모가 있어서 내가 성인이 될 때까지 나를 키워준 부모가 내 잠자리가 어딘가까지 알면서 이렇게 다 죽은 몸이 당한다는 것은 가족이 안, 안 챙겨주면 사망은 곧바로 오는 건 사실이지. 그래서 인재가 아무리 늙어가도 예, 내가 왜 대통령의 주법을 스무 번, 천 번, 매번 외웠냐. 내 나라에서 대통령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말해서 어느 누군가가 정직하게 당신의 인내심이 각혈보다 더 안 좋습니다 하고 헌법을 내렸어야 돼. 근데 실제로 말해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불난 것도 사실. 이명박 대통령 나이가 실제로 내 나라 훈민정음 역사가 남아있는 그런 자리에 불질른 것도 사실. 그리고 민생에 나 같은 인심한테 와서 실제 탱크, 탱크로 뒤따로 지프차로 뒤따라오기, 헬기로 막 헬리콥터로 전쟁하는 거 알려주기, 그런 거 한 것도 이명박 대통령 실제예요. 근데 그 모든 시야를 여자가 대통령의 권한이 특권이 된다고 그래서 산박하게 나도 그래서 다시 한번 제천에서 중국집에서 내가 개 존말을 다 했어. 씹어가는 말까지 도저히 못한다는 말까지 악률론까지 했었는데 그때도 경찰 아저씨까지도 폰 도함이 됐어. 그래서 임종이라는 것은 내가 저지른 일을 순식간에 니네 집 부모 자산이 좋아서 너만 죽어주면 너한테 지분이 떨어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나라에. 아버지 월급이라도 나는 아버지 땅이라도 그것을 갖고자 사망을 시키게 한 게 사실은 나라요. 그래서 내가 보다 보다 나도 곧 죽어가는 서민이고 시민이지만 결핵을 먹고 살지만 이런 것들은 내가 밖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단체성이라는 것은 단체성이라는 건 나 스스로를 죽일 수 없는 게 사실이에요.
사람은 지금 당신이 보이듯 당신이 가진 배지, 경찰이라는 배지나 군인이라는 배지로 더 나가서 내가 운전할 수 있는 헬기로 사람을 자축하고 밀고 다니면서 사람을 죽이지만 그런 것을 그런 살인자를 잡아가야지 실제로 말해서 당신들이 체온 느끼고 받을 대로 다 받고 채취 느끼듯이 여사로서 도움 받을 것은 다 받은 사람들이 그냥 조용히나 살려주지. 나도 했어. 건물도 바꿔주고 차도 내 앞에서 삐까번쩍하게 바꿔주고 그런 집이 돌아다니면 다 켜. 그래서 영유가란 있을 수도 없지만 앞으로 내 나라에 이런 것이 있다대. 아버지가 밥을 먹을 때 독을 넣은디야. 조금씩 독을 조금씩. 그래서 그것을 우연치 않게 얻어먹는 게 오랜만에 만난 그 자식이라대. 그래서 인간은 숨기고 살고 숨기고 살면 어느 곳에 가서 걸려. 그래서 채추 맞지만 내가 산세월 쥐약, 이 쥐약을 아주 우습게 이 떡 가루, 인절미, 인절미라고, 자 인절미다 떡가루인 게 인절미를 가루를 떡을 이 콩을 깔어 갈아갖고 거기에다가 쥐약을 넣어갖고 센티 이만큼씩 넣어. 그걸 얻어먹고 내가 실제로 그 아줌마라면 치를 떨어 사실은. 근데 어떤 곳에 가면 그런 게 있어. 자기 본인이 음식을 만들고도 안 먹어. 근데 그 음식에다 실제 독을 집어넣어. 내 형제가 아니래서. 그래서 그것을 먹는 이 사람이라는 것은 에, 자기 본인이 돈 주고도 그런 독약이 있듯이 엊그제도 저 설악산 어딘가에 가면 뭐 막걸리에다가 농약 태워서 죽인 사람도 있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듯이 너무 멀리 볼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나라에서 옷 벗고 사는 사람들이 실제 한 많은 여성을 못 죽여서 안달이 힘 좀 있고, 응? 만남이 남성들만 만나서 결투가 돈도 몇 천씩 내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처럼 만남이 돈 천 원 뜨는 것도 아깝고 그런 사람은 목숨을 우습게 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신이 아니길래 다시 한번 선출하지만 내 나라 국가에 대한 운영법 너무 멀리 보면 쳐. 하다못해 동사무소나 시청에 가서 외골수답게 말 한마디가 살아서 시정을 당하는 게 하루 인생이. 그래서 거기서, 거기서 갖고 온 충고의 제명이 벌써 십여 차례면 이미 산 쓰레기같이 산세월 귀찮아. 귀찮아. 그렇지만 나도 좋은 거 배워. 민사상, 형사상, 형법도 있듯이 형사처벌법도 있듯이 정작 너 같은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우명이 안타깝게도 저 멀리서 어, 너, 너 만나려고 그래도 돈 좀 더 불려서 올라고 그랬는데 와서 보니 죽었구나 그러면서 예작 만날 수는 없지만 내가 현금값으로 묵고 있는 이 휴대폰을 쳐다보면 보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그걸 개명이 아니라 현실론의 성직자라고 그래. 더할 나위 없이 내가 이 시에서 문 닫는 시간 토요일 일요일만 당했던 이 이틀만 해도 괴로움이 참말로 슬펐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주 대놓고 주 그냥 일주일을 그냥 쌍으로 일주일을 쌍으로 그냥 그렇게 해서 아예 매리약을 하는데 실제로 감도 싫고 보기도 싫은 게 사실이야. 그래서 언제나 내 눈이 맑으면 생명이 샘솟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언제나 이 태양이 심각할 때 안경을 끼고 내가 운전에 앉아서 운전석을 하면 눈이 덜 시린 건 사실이야. 그래서 이 안경 속에 내 그 테이블 같은 이 저거 뭐요 이 저 쉽게 말해서 이 색깔을 넣고 안경을 했기 때문에 어느 누가 지불해도 사람이 나는 내가 성자 성직자로서 당신의 건강을 축원하고자 안경점도 하고 뭐든지 해. 그런데 사람을 죽이고자 하면 못해. 실제로 말해서 비싸. 사람을 죽이고자 한 집은 가면 호가요. 사람 살리는데. 근데 이런 것은 발송을 하고, 하고도 살지만 이미 당신들 다 아는 오일팔, 오일팔을 밤에, 밤에 행사를 하면서 이미 결손처럼 자기 자신이 언제 어느 때 죽으려고 해서 미료 속에 갔다 온 병원 치료나 자료를 남기면 사망신고를 처리하는 게 그런 오일팔 주주자들의 훗날 제자가 아니라 그 대표를 싫어하는 조직이 한 시드만. 그래서 그를 알고 민폐되지만 다시는 내 나이가 내 나이가 성공을 너를 하나 놓고 성공을 해서 돈 맛으로 식구를 낳고 새끼를 까서 잘 산다고 다시는 너를 안 보고 사는 역사처럼 그냥 내 곁에서 사라져 줄래? 그리고 살지언, 살지언정 나는 내 의미로 돈 봉투로 만들어서 당신들 보란 듯이 이미 미국에다 던졌, 던졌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들 집에 와서 전쟁도 막아주고 해결도 해줬으므로 이것으로 민생의 이면은 이미 나도 도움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